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공육공 세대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요즘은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중장년층도 유튜브를 통해 다양한 정보를 얻고 소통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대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하면 여러분도 쉽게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을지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유튜브만의 매력을 이해해 보겠습니다. 사실 오공육공 세대는 유튜브를 제일 많이 소비하는 세대 중 하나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통계에 따르면 오십 대와 육십 대는 유튜브 사용자가 전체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즉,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. 유튜브는 정보를 얻는 것뿐만 아니라 취미를 공유하고 소통하는 매력적인 플랫폼입니다. 두 번째, 나만의 유튜브 주제를 정해볼게요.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우선 어떤 주제로 콘텐츠를 만들지 고민해야 합니다. 요리, 여행, 디아이와이, 건강 또는 일상의 소소한 이야기 등 여러분이 잘 아는 분야를 선택해보세요. 예를 들어 요리 채널을 운영하면 오공육공 세대의 건강한 식단과 같은 주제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유튜브를 시작하기 위해 비싼 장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스마트폰 하나면 충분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조사에 따르면 유튜브 영상의 칠십 퍼센트가 스마트폰으로 촬영됩니다. 따라서 여러분도 스마트폰으로 쉽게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영상 촬영입니다. 영상 촬영은 자연스러움이 가장 중요합니다. 사람들은 진솔한 이야기에 더 많이 공감합니다. 처음에는 짧은 영상을 찍어보세요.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의 길이가 적당합니다. 편집은 무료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무비메이커나 다빈치 리졸브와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쉽게 편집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업로드 및 에스이오입니다. 영상이 완성되면 유튜브에 업로드해야 합니다. 이때 제목, 설명, 해시태그 등 에스이오 최적화 작업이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 오공육공 세대가 쉽게 시작하는 유튜브 같은 키워드를 사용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영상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. 통계에 따르면 올바른 키워드를 사용하면 조회수가 오십 퍼센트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소통하기입니다. 유튜브는 단순한 영상 플랫폼이 아닙니다. 시청자와 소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댓글에 답변을 해주고 구독자와의 소통을 통해 더 많은 피드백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조사에 따르면 댓글에 답변하는 유튜버는 조회수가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 더 높습니다. 여러분의 진솔한 소통이 중요한 것입니다.
마지막으로 꾸준함 유지하기입니다. 유튜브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꾸준함이 필요합니다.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업로드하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. 통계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업로드하는 채널은 구독자 수가 오십 퍼센트 더 빠르게 증가합니다. 이렇게 오공육공 세대 여러분도 유튜브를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유튜브는 나만의 이야기를 나누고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훌륭한 플랫폼입니다. 여러분의 이야기를 담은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. 그럼 마음을 먹었을 때 바로 지금 시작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